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2월 17일 해외 축구 경기 분석 5경기 왕선생의 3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토리노 대 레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토리노 같은 경우 지난 라운드 사솔로 원정에서 승점 1점을 추가하며 최근의 무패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록 리그 10위긴 하지만 유로파로 갈 수 있는 6위 팀과의 승점차가 단 5점에 불과하기에 한두 라운드 결과에 따라서 순위 상승이 가능한 부분, 크레모네세에서 영입한 오케레케를 비롯해서 아담 마시나 등 새로운 선수들이 가세하며 전력 또한 좋아졌습니다. 반면 레체 같은 경우 지난 라운드에서 시즌 최악의 경기를 했습니다. 상위권 팀인 피오렌티나 상대로 홈에서 승리를 따냈기에 좋은 분위기에서 나선 볼로냐 원정이었는데 경기 내내 압도를 당하며 4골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때문에 이번 원정에서는 최대한 패배하지 않는 것에 집중을 하고 경기에 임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레체는 볼로냐전에서 베누티와 갈로 등이 나선 측면 수비가 상대의 빠른 발을 가진 윙어들의 속도를 막아내지 못하고 무너졌습니다. 블라시치와 라자로 등 공격을 이끌 홈팀 토리노가 안방에서 충분히 찬스를 만들 것이라 생각하며 자파타와 사나브리아의 안정적인 마무리도 있을 토리노가 승리를 챙겨갈 것입니다. 반면 레체는 최전방에 나설 크리스토비치를 제외한 나머지는 수비에 집중하며 경기에 임할 것이라 보며 왕선생은 이 경기 토리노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쾰른 대 브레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쾰른 같은 경우 호펜하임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홈으로 돌아왔습니다. 원정에서 상대의 거친 공세에 고전하며 끌려다녔지만 풀백인 핑크그레이프의 한 골이 터지면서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최근 3경기에서 무패를 기록하며 하위권 탈출의 교두보를 마련했다는 거, 헥터의 은퇴 이후 갈피를 잡지 못하던 수비가 살아난 점 또한 인상적이었습니다. 반면 브레멘 같은 경우 뮌헨전을 시작으로 3연승에 성공하며 중위권으로 올라왔지만 직전 경기에서 하이덴하임에게 덜미를 잡혔습니다. 중앙 미드필더인 슈미트의 골이 나오긴 했지만 상대의 역습 공간을 허용했다는 것 때문에 이번 원정에서는 연패를 피하기 위해 수비에 치중하며 경기에 나설 것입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브레멘이 원정 경기력이 좋은 건 사실이지만 쾰른 역시나 흐름이 나쁘지 않다는 거, 특히나 킬리안과 핑크그레이프 등이 상대의 침투를 잘 막아내고 있고 마르텔의 중원 존재감 또한 살아났기에 쉽게 기회를 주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며 아만다와 아리도의 지원 속에서 티엘만이 적극적으로 문전 침투에 나설 홈팀 쾰른이 안방에서 중요한 승점 3점을 가지고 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쾰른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세 번째 경기 비야레알 대 헤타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비야레알 같은 경우 지난 알라베스 원정에서 승점을 추가하며 4경기 연속 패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기간 세 차례나 상대를 한 골 이하로 막아내며 바르샤에게 역전승을 하는 등 흐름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세를로스와 모레노의 새로 가세한 게데스가 조커 역할을 잘해주고 있고 코메사나와 바에나의 공격 전개 또한 살아났습니다. 베테랑 센터백인 알비올이 건강하게 나서며 수비에서 또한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헤타페 같은 경우 지난 라운드에서 난적 셀타비고를 잡았습니다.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나선 마요랄의 골이 있었고 팀을 떠난 위나르 대신에 베스트 멤버로 올라선 마타가 두 골을 터뜨렸습니다. 수비에 치중을 하며 역습으로 승부를 내는 팀이라는 인상이 강하지만 최근 4경기에서 두 차례나 멀티골을 성공하는 등 꾸준히 중위권을 지키고 있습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원정팀 헤타페는 막시모비치와 미아 등 최종 수비 보호에 특화된 선수들이 수비 상황에서 센터백처럼 플레이를 하며 늘 6명의 이상의 수비수를 배치시킬 것입니다. 그러나 중원 경기력이 살아난 데다가 아코마흐의 측면 침투도 위력적인 홈팀 비야레알이 충분히 안방에서 기회를 잡을 것이라 보며 세를로스의 높이를 살린 크로스 또한 위력적인 비야레알이 승리를 챙겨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비야레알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인터밀란 대 살레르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터밀란 같은 경우 세리에 우승의 가장 큰 고비였던 유벤투스와 로마전에서 연승을 거두며 우승으로 가고 있습니다. 로마 원정에서는 리드를 허용했지만 튀랑의 동점골 이후 연속골이 터뜨리며 역전승을 했는데 4골을 폭발시켰습니다. 공격적인 팀은 공격으로, 텐백인 팀 상대로는 철퇴축구로 확실하게 승리를 하고 있습니다. 별다른 전력 보강을 하지 않았지만 이미 더블 스쿼드를 구축한 팀이기에 문제가 없습니다. 반면 살레르니 같은 경우 반드시 승리가 필요했던 엠폴리를 상대로 홈에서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교체로 들어온 바이즈만의 골이 나오긴 했지만 홈에 이점을 살리지 못한 경기였습니다. 그로 인해 강등 가능성이 더 커지면서 시즌 후반에 대한 우려가 커졌습니다. 선두팀 상대로 나서는 원정에서는 소극적인 운영보다는 디아와 칸드레바를 앞세워 공격적으로 골을 노려야 한다는 거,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홈 안방에 2점을 차지하더라도 두 팀 간 전력차가 리그에서 가장 큽니다. 이번 시즌도 리그 20골을 확정적인 라우타로와 마르티네즈를 중심으로 티랑과 산체스 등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몰아칠 수 있고 찰하노글루와 바렐라가 중원을 압도할 인터밀란이 승리를 챙겨가며 선두를 굳게 지킬 것이라 생각을 하며 인터밀란이 안방에서 선두를 굳힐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인터밀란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마지막 경기 리옹 대 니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리옹 같은 경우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몽펠리에를 잡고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컵 대회에서는 우승 후보인 릴을 잡고 8강에 진출하는 등 최근 흐름이 좋습니다. 역대급 최악의 시즌을 보내며 여러 일이 있었지만 후반기 확실하게 반등에 성공했다는 거 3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그 기간 마르세유와 릴을 제압했습니다. 어느덧 10골을 넘긴 라카제트의 마무리가 확실하고 마티치가 가세한 중원 또한 안정감을 찾았습니다. 반면 니스 같은 경우 순위 경쟁 중인 모나코에게 패배를 하며 추격자들의 사정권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꾸준히 리그 2위권 이내 성적을 유지하는 이번 시즌이지만 리그에서 두 경기 연속 승리를 챙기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직전 경기에서 센터백인 단테의 퇴장이 없었다면 홈에서 패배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경기에는 단테가 결장하기에 페라우가 그의 공백을 메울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리옹은 라카제트 외에도 오방과 베란마 그리고 체르키 등 나서는 모든 공격수들이 활발한 전방 움직임으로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테 결장 속에서 수비 라인이 두텁게 하고 나설 원정팀 니스가 쉽게 공간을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보며 산송과 울리언 등 중앙 듀오가 수비적으로 나설 니스가 승점 1점을 챙길 것이라 생각을 하며 양팀 모두 신중한 운영이 예상이 됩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리옹 경기 무승부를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